자, 캐딜락 이용한 두 번째 동작은 roll down single leg 동작으로 들어갈 거예요. 앞에 보이는 스루바를 가지고 하체랑 복부 운동 동시에 진행해 볼게요. 자, 골반은 후방경사로 말아서 스파인 코렉터에 기대주시고 오른쪽 다리 발바닥 앞꿈치 스루바, 왼쪽 다리 tabletop에서 손은 앞으로 나란히 호흡 뱉어주시면서 왼다리를 스루바 중앙으로 차주시면서 하체 동작을 반복해주시면 돼요. 저희 복부는 뒤로 넘어가지 않으려고 이미 힘을 써 있는 상태에서 하체 동작을 진행을 하는 거고, 왼쪽 다리 뻗어주실 때 저희 앞쪽에 있는 대퇴사두근에 힘이 들어올 수 있도록 동작을 반복을 해주실 거예요. 마시고 하나, 둘. 자, 복부 운동에서 중요한 거는 계속 호흡 놓치지 않고서 유지해 주시면서 동작을 따라 해주시고요. 자, 뻗는 쪽 다리가 허벅지 힘이 너무 약해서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스루바 아래쪽으로 뻗어주면서 난이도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다가 어, 이것도 조금 힘든 것 같아, 장요근이 너무 아파하시는 분들은 다리를 그냥 왼쪽 내려주시고 오른쪽 다리에 조금 더 집중하시면서 하체 힘 길러주고 워밍업 동작부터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어, 근데 나는 다리는 괜찮은데 복부가 너무 약해서 계속 허리가 꺾여요, 목이 너무 아파요 하시는 분들은 앞쪽에 있는 모서리 잡고 조금 복부를 curl up 말아준 상태에서 하체 동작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내 양손을 머리를 잡아주면서 조금 정렬을 유지하면서 진행할 수 있게끔 손동작을 바꿔서 진행을 해주셔도 돼요. 하나, 둘, 셋. 최대한 한쪽 당 한 열 번씩 동작은 반복해 주시고 십 초간 휴식 취해 주시고요. 뻗어주시고 왼다리 내려주시고요. 자, 왼쪽 다리 다시 한 번 더 올려주시고 오른다리 tabletop 바꿔서 한 번 더 들어가 볼게요. 하나, 둘. 자, 뻗는 쪽 다리의 자극이 조금 다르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보통 왼쪽 오른쪽 번갈아 가면서 하체 동작을 하다 보면은 어, 난 오른쪽보다 왼쪽이 더 힘들어 또는 왼쪽보다 오른쪽이 더 힘들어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왼쪽 오른쪽 밸런스 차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왼쪽이 더 힘들 수도 있고 오른쪽이 더 힘들 수도 있고, 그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더 안 되는 쪽으로 열심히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자, 자. 허벅지 한 번씩 팡팡팡, 장요근도 한 번씩 팡팡팡 때려주면서 휴식 취해주시고 각각 열 번씩 더 진행 한번 해볼게요. 스루바 쪽에 오른다리 먼저 올려놓고 왼쪽 다리 tabletop. 하나, 둘. 이때 다리 간격은 너무 좁아지지도 넓어지도, 넓어지지도 않게끔 골반 넓이로 유지를 해주시면서 진행해주세요. 시선도 너무 위쪽으로 가면서 턱끝이 들리지 않도록 정면 또는 아래쪽 바라보시면서 턱 정렬 유지해 주시고요.
잠깐 쉬어주시고 왼쪽 오른쪽 밸런스 바꿔서 한 번 더 진행해 볼게요. 골반 넓이 유지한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 tabletop. 하나, 둘. 뻗어낼 때 허벅지 힘, 버티면서 복부에 힘이 들어갈 수 있게끔 계속 계속 반복해 주세요. 자, 호흡도 꼭 잊지 말아주시고요. 마지막. 그대로 스루바의 머리나 정강이 맞지 않도록 조심해서 올라와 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저희 두 번째 동작 끝내봤고요. 잠깐 쉬었다 갈게요.